오늘은 무화과 과수 추천 품종으로 프리코사드 달마시아를 추천합니다. 열매는 이렇게 생겼고요. 그냥 자연 상태의 열매가 이 정도 크기면 괜찮습니다. 한 75g에서 80g 정도 나갈 것 같고요. 요것은 90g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. 프리코사드 달마시아도 전형적인 청무화과 계통인데, 기존의 청무화과 열매보다는 열매가 조금 더 길쭉하고 열매 무게가 더 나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걸 추천 작물로 품종으로 이렇게 선정해 보았는데요. 프리코사드 달마시아, 프리코시드 달마시아, 열매가 비교적 커서 과수 농가로 추천해 드립니다. 이게 지금 나무가 2년생인데요. 엄청 컸죠? 키가 제 키 정도 되니까, 제 키보다 조금 더 크니까 1m, 2m 정도 되겠고요. 열매 맛이 또 좋아야 되는데, 열매 맛을 제가 한번 봤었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. 한번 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매는 이렇게 생겼네요. 비가 와서 좀 당도는 떨어지리라 보는데 한번 벌려 보겠습니다. 벌려 보았는데 이렇게 생겼네요. 당도가 아주 엄청 나갈 것 같습니다. 한번 먹어볼까요? 나무에서조차 숙성이 됐기 때문에 아주 달고 맛있네요. 이 품종을 추천하는 이유는 열매가 비교적 청무화과보다 약간 길쭉하고 커요. 그래서 이 열매를 추천하고요. 과수원으로 할 때는 아무래도 열매가 좀 큰 게 수확량이 많이 나고 무게도 많이 <laughs> 나가기 때문에 소득이 더 높더라고요.
호남지방에는 <clears throat> 흑무화과 계통은 잘 안 먹는데 이 청무화과 계통의 프리코시드달마시아, 이 품종을 과수농가 하실 분들은 추천해 드립니다. 프리코시드달마시아 내년에 묘목 많이 만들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황금곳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